네, 제가 어릴 때 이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면서 큰 오빠의 교육을 받고 자랐는데요. 그러니까 오빠의 어, 잘못된 교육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결혼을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오빠가 이렇게 아버지 대신이다.
네.
나는 아버지 대신이니까 너는 내가 너희들은 내가 해야 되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그리고 어렸을 때의 기억으로는 한 번도 칭찬을 받고 자라질 않았어요.
음.
매번 잘못했다. 그러니까 너는 아무것도 못, 니네는 아무것도 못하는 애들이다. 그래서 제가 제 굉장히 자존감이 낮게 자랐거든요.
음.
정말로 죽으려고도 몇 번 했었고 왜 태어났나 싶은 생각도 많이 했었고 어, 그랬는데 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할 때는 일상생활을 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그분에 대해서 이제 사랑을 하게 되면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하게 되면 행복해야 되는데 떠날까 봐 불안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집착하게 되고 소유하게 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어, 저도 모르게 갑자기 돌변해서 어마어마한 이렇게 나쁜 말을 하게 되고 폭행도 하고 어, 심지어는 그 한 사람의 인생을 망쳐놓기도 하는 정말 실제로 상상으로 뭐 죽이고
음. 음. 음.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런 게 반복되면서 자꾸 우울감도 찾아오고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런 생각하면서 어, 또 사랑을 사람을 만나면 또 이제 어느 기간 일정 기간이 지나서 나는 이만큼이면 됐을 거야, 사람을 만나도 될 거야 하면서 만나보면 여지없이 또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또 저를 발견하게 되고 그러니까 현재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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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전에 만났던 사람이랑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르게 이분은 끝까지 떠나지 않고 너의 문제를 이렇게 마음 공부하고 불교 공부하면서 어, 그러니까 다스려 보자. 그리고 이분하고도 얼마 전에 저 문제 때문에 심하게 다투고 헤어진 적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랬다가 이분이 다시 이제 돌아와서 저를 이렇게 도와주겠다.
음.
어, 그러면 돼, 그럼에도 그걸 굉장히 고마워하고 행복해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안한 거예요. 불신하게 되고 눈에 보이지 않으면 불안하고 의심하고 그거를 그 마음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입으로 내뱉어요. 그래서 또 그분한테 상처를 주고 그분도 너가 이런 식이면 나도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그분하고의 관계를 어, 좀 해서 저도 결혼을 해볼까 <laughs> 하고 싶은 마음에 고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음, 결혼을 조금 늦게 하지.
네.
왜 그러냐면 결혼을 안 하면 이렇게 만났다가 헤어져도 큰 문제가 서로 안 되는데 결혼해 놓으면 지금 사십오 세면 어중가, 어중간해.
네.
왜 그러냐면 지금 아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아기가 있으면 자기 아기도 건강이 굉장히 안 좋고 자기도 어때요?
네. 네.
건강이 안 좋고 굉장히 위험해. 첫 아이가 이래 늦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아기가 한둘 있다가 이렇게 늦게 사십오 세에 낳아도 괜찮은데 첫 아이가 이렇게 사십오 세에 만약에 놓게 된다 이러면 굉장히 위험해. 그래서 결혼을 한 삼 년 정도 늦춰가 오십이 넘든지 이렇게 해서, 왜 그러냐면 자기들 갈등은 어른 문제니까 괜찮은데 자기 심리 상태로 아기를 갖게 되면 아기에게 또 저, 저 집, 딴 집처럼 또 엄청난 정신적 충격을 받게 되니까 자기가 최소한도 양심적으로 자기가 남한테, 어른한테 주는 상처는 괜찮은데 애기한테 상처를 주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 애기를 안 가져야 돼. 결혼하는 건 괜찮은데.
네, 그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잘 사람이 뜻대로 안 되잖아. 갖게 되면 지금 이게 만약에 뭐랍니까 그거 임신 중절을 하게 되면 또 살생이라는 것 때문에 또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고 또 늦 결혼해가 아기를 있으면 이게 집착을 못 놓게 돼.
네.
그래서 오히려 결혼을 뒤로 미루는 게 좀 낫다. 첫째, 아기 문제도 있고, 두 번째, 자기 지금 상태가 결혼하면 이게 더 집착이 강해져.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남편 상태를 의심하는 병이 지금 의부증 같은 게 일어날 확률도 굉장히 높아. 아, 그러니까 이게 결혼을 할 때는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자꾸 의심하는 거는 이거는 불행을 자초하는 행위야. 그래서 스님 뭐라 그래요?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이래. 자꾸 불신하면 멀쩡한 남자도 완전히 바람기 있는 남자가 되고, 이렇게 막 보통 분들 막 뭐 안 보고 안 듣고 이래 살면 남자가 아무리 바람을 피우고 돌아다녀도 집안에 아무 문제가 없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뭐 바람 피우는 걸 합리화하라 이런 뜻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상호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어, 그리고 자꾸 상대를 불신하면 이 같이 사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 숫제 받기 어려운 일은 힘을 합해가지고나 또는 내가 희생을 해서 상대를 돌보는 건 되는데 내부로부터 이렇게 불신을 받으면 인간의 의욕이 없어져 버려요.
아무리 약속을 해도 자꾸 자기가 그런 식으로 하면 상대가 자기의 그 보살핌이나 사랑을 유지할 수가 없어. 불가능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조금 결혼을 안 해야 자기가 조금 더 어때요? 결혼하면 이제 안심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지금은 결혼 안 하니까 이 사람 떠날지 모르고 결혼해버리면 이제 괜찮지 않겠나. 그렇지 않다니까. 결혼하면 이제 더 또 이제 남, 다른 여자 쳐다봐도 또 이제, 이제 의심이 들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결혼은 조금 수행을 먼저 하고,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집착이, 이 사람 아니면 안 된다, 이 사람에 대한 의심이나 이 사람에 대한 집착이나 미움이나 이런 거 없어도 약간 자유롭다, 즉 정이 약간 떨어졌다 하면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돼.
네.
<laughs>
그럼 할 필요가 없네요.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정이 약간, 즉 정이 떨어졌다는 거는 정 떨어졌다, 이게 보기 싫다 이런 뜻으로 내가 한 말은 아닌데 그렇게 들었어요?
네.
정 떨어졌다, 꼴 보기도 싫다 이런 정이 떨어졌다니까 이 집착에서 조금 자유로워서 이 사람하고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괜찮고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뭐 그 사람 생각하고 이런 거 아닌 정도로 자유로워져서 결혼하면 이, 이 결혼에 불행이 없다는 거야.
네.
지금은 안 돼. 지금은 결혼하면 더 큰 고통을 야기시켜.
네.
그러니까 우선 수행을 먼저 하세요. 음. 그러니까 자기 상처가 오빠로부터 왔다는 건 자기가 이해하는 거고, 근본적으로는 엄마의 그런 그 아빠가 살아있을 때 갈등이 있었는지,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가 혼자 외로워서 그런지, 엄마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서 생긴 거지 오빠 때문에 온 건 아니야.
네.
씨앗은.
음.
거기에 이제 오빠가 억압을 해서 또 더 가중됐다 이래 볼 수 있지. 그러니까 기도를 엄마를 위해서 기도를 해드려야 돼. 아이고 엄마, 엄마가 자기 낳고 키울 때 아빠 돌아가시고 그럴 때 나이로 보면 서른 몇 살밖에 안 되잖아. 안 그래?
네.
사십? 엄마가 돌아, 아빠 돌아가실 때 몇 살이었는가?
저요.
엄마.
엄마가요. 엄마 사십 대셨어요.
엄마가 몇 살 때? 어?
사십 대요.
사십 대.
네.
자기 몇 살 때?
제가 여덟 살인가?
그러니까. 그럼 벌써 이런, 이런 정신적인 힘듦은 엄마로부터 왔지 오빠로부터 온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오빠가 괜히 덤태기 쓴 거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오빠 괜히 그래가지고 지금 덤태기 쓴 거니까. 그래서 오빠한테는 아이고 오빠, 오빠 때문에 그런 거 아닌데 오빠는 어쨌든 우리 잘 되라고 한 건데 내가 그동안에 오빠 오해하고 미워해서 미안해. 우리 잘 돌봐줘서 고마워. 이렇게 어, 참회 감사기도 하고, 엄마에 대해서는 엄마 그 젊은 나이에 자기보다 나이가 더 작았잖아, 그지?
네.
그때 애들을 몇 개 키우려면 여자가 힘들까 안 힘들까? 자기 이제 혼자 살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엄마 그 어려운 속에서도 나 키운다고 얼마나 힘들었어, 얼마나 고마워요, 이렇게 엄마한테는 이해와 감사기도를 하고, 오빠한테는 참회와 미워한 거에 대한 참회와 감사기도를 좀 하세요. 매일 백팔 배 잘하면서.
네.
그걸 좀 해서 자기 치유를 먼저 해야 돼. 아시겠어요? 그 이분하고 지나면서 이렇게 가끔 발작하는 이런 증상이 한 일 년 정도 없이 진행이 된다.
네.
그러면 결혼해도 돼.
네.
이렇게 자주 증상이 나타나면 결혼하면 더 힘들어. 병원에는 가서 치료 좀 받았어요? 전혀 안 갔어요?
저 이십 년 넘게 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래. 쭉 약을 먹어야 돼.
네.
병원에 가서 약 먹고 또 병, 반드시 약을 끊을 때는 의사하고 상담해서 약을 줄이든지 끊어야지. 혼자서 그냥 안 먹어도 되겠다 이러면 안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조금 더 안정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결혼해도 돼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결혼이라는 거는 같이 사는 공동체니까 어, 나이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결혼이 늦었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알았죠?
네.
그리고 또 결혼 안 하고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어. 어, 내가 이렇게 꿋꿋이 잘 사는 나를 봐. 어. 알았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